이거 회전이니까 이거 젓가락이 향하는 방향에 한 입만 먹을 수 있게.
응. 오케이.
영미 언니 쪽으로 가면 영미 언니 내 쪽으로 오면 나야. 우리 둘만 하는 거야?
이것도 언니의 손에 달려 있는 거야. 응?
자, 간다.
응.
하나, 둘, 셋.
오, 과감하게 돌렸어.
Oh my. 오징어 과연 탕수육은 누구에게로?
과연 똥땅 띵 똥 똥땅 띵 똥 똥땅 띵 똥 똥땅 띵 똥땅 띵 똥땅 똥땅 똥땅.
띵땅 똥 똥땅 똥 똥땅 띵똥 똥땅 띵똥 띵똥 똥땅 띵똥. 이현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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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현이다.
오, 대박.
이것도 한 입만이야?
한 입만이지.
큰 걸로 먹어야지.
한 입에 너가 다 먹을 수 있으면 그거 다 먹고.
야, 이 코팅이 너무 잘 돼 있어, 이게.
이걸 먹었어야 되는구나.
그치? 이거 먹었었어야 된다니까.
중국집은 그냥 탕수육이야.
적당히 바삭하고 적당히 소스가 쫙
응.
맞아.
입혀, 그러니까 입었네.
입었어.
소스가.
그리고 살짝 달콤하고. 어.
와.
그 단맛이 되게 경박스러운 단맛이 아니야. 약간, 어, 맞아.
여기가 소스를 진짜 잘한다.
그니까.
모든 소스를 잘하는 것 같아.
그러면 여기 탕수육 하나에, 아니 잠깐만, 탕수육 두 개 얹어. 다시 한번 돌려.
뭔 소리야? 야, 우리는 끝이야, 끝났어.
자, 두 개 걸고 여기 있는 거 다 걸고 한번 먹어보자고.
<laughs>
와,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야, 우리 끝났어. 어.